안녕하세요. 경상북도 가족센터에서 사회수업을 맡고 있는 정한식입니다. 아, 드디어 삼 학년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이 학기 수업은 총 열 차시였지만 사실 일 학기까지 합치면 거의 스무 번째 수업이 되죠. 아, 이십 차시까지 이 영상을 다 들어보셨다면 어, 굉장히 어, 잘한 겁니다. 어, 어, 여러분들은 그냥 스무 차시 쭉 들었고 문제 조금 풀고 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스무 차시를 계속 꾸준히 듣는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정말 존경스럽고 정말 수고했다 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수업인 스무 번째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좋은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네요. 어, 스무 번째 수업은 삼 학년 이 학기 사회 수업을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삼 학년 이 학기 아홉 개의 수업을 정리하는 거니까요. 마지막 수업이라고 생각하고 잘 들어주면서 아, 그래, 이런 내용이 있었지, 이런 내용이 있었어, 어, 이건 좀 기억이 안 나는데 하는 게 있으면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스무 번째 수업 제 핵심 단어들은요, 이때까지 아홉 차시에 걸쳐서 했던 내용들이에요. 자연환경, 인문환경, 근데 이거 두 개 합치면 환경이 되죠. 그리고 의식주, 그리고 도구의 발전, 세시풍속, 가족 등입니다. 자, 이렇게 조금 선생님이 간략하게 핵심 단어들을 좀 모아봤는데요. 이 단어들은 이미 다 외웠을 거예요. 아직 어, 생소한 단어가 있다면 지금 바로바로 외워주면 좋겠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걸 외운다고 끝나는 건 아니라고 했죠. 자연환경은 어떤 것이지? 그리고 자연환경을 활용해서 어떤 일들을 사람들이 하고 어떤 생활 모습을 가지고 있지? 인문환경은 뭐지? 그리고 의식주란 건 뭘 말하는 거지? 도구는 어떤 식으로 발전해 왔을까? 세시풍속은 뭐지? 그 다음에 가족의 형태는 어떤 게 있지? 이렇게 이 단어를 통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게 바로 더 중요하다. 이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환경은요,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으로 나뉜다고 선생님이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그리고 자연환경은 산, 들, 하천, 바다와 같은 땅의 생김새와 눈, 비, 바람, 기온 등 날씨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어, 요거 두 개로 함께 얘기하는 것이 바로 자연환경이라고 했어요. 다시 한 번 더, 땅의 생김새와 날씨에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자연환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인문환경은 자연환경으로 사람들이 만든 환경이다 라고 볼 수 있죠. 학교라든지 공원이라든지 항구라든지 공장이라든지 논이나 밭이라든지 이런 것들 모두 인문환경에 해당하는 거죠.
생각해보면 공원도요, 원래 자연환경이 있었는데 그거를 조금 사람들이 만들어서 한 거잖아요. 자연환경을 이용해서 만든 거죠. 그러니까 자연환, 인문, 아, 인문환경은 기본적으로 자연환경이 있었는데 그 자연환경을 사람들이 만든 것이 바로 인문환경이다 라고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자연환경을 이용한 것의 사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연환경을 사-, 이용하는 것은요, 어, 산과, 산이 공원이라 등산로 같은 경우, 산을 뭐 이제 사람들이 다니는 길도 만들고 벤치도 만들고 또 여러 가지 간판들도 만들어서 공원이나 등산로로 만든 경우, 하천은, 어, 하천과 그리고 요거 하천이라기보다는 들이죠. 그죠? 들. 들은 농사를 짓거나 도로를, 어, 도로, 주택을 짓는 경우를 자연환경을 이용하는 걸 수도 있죠. 어, 하천이나 바다, 바다도 될 수 있겠는데 이것은 생활용수나 공원을 만드는데 활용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자연환경과 인문환경과 그 쓰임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또 그래프를 활용해서 또, 어, 자연환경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생활 모습을 추측해 볼 수도 있었어요. 자, 그래프를 보는 방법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한 번 더 선생님이 얘기해 볼게요. 그래프를 보기 위해서 무슨 제목을 보라 그랬죠? 여기는 평균 기온 그래프라는 제목이 있어요. 아, 그러면 기온에 대해서 적어놓은 그래프구나. 기온에 대해서 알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로 세로가 뭘 뜻하는지도 보라 그랬죠? 가로는 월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사월, 월, 칠월, 시월, 일월이 되겠죠. 기온은, 기온은, 어, 세로가 되겠죠. 그죠? 세로는 기온을, 기온을 나타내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걸 보면 각 월마다 평균 기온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대를 통해서 알아보랬죠. 사월은 어, 십사. 십사 도구나. 맞네. 십오 도 바로 밑에 있네. 칠월은 이십오 도구나. 이십오 도에 딱 맞춰져 있네. 어, 시월은 십칠 도구나. 십오 도 조금 위에 있네. 이월은 오 도보다도 낮게 되어 있네. 이렇게 각 월별로 기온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서로 비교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제일 더운 달은 어딘지, 제일 추운 달은 어딘지 비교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봄은요, 그렇게 덥진 않아요. 십사 도니까. 맞죠? 십사 도니까 그렇게 덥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옷차림을 하고 꽃도 보러 갈 수 있는 거예요. 덥지 않으니까. 이제 겨울을 벗어났으니까 이제 꽃도 피고 하잖아요. 그죠? 여름은 엄청 더워요. 엄청 더워서 이렇게 짧은 팔, 반바지 입고 그 다음에 수영도 하러 다니고 하는 거예요. 더우니까. 그 다음에 가을은 이제 좀 기온이 떨어졌으니 이제 어, 어, 농사도 수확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겨울 같은 경우는 추우니까 이제 옷을 껍하게 입고 그 다음에 이렇게 썰매도 타고 하는 거죠. 그죠? 자, 환경에 따라 하는 일도 있었어요. 여기 보면 왼쪽 첫 번째 사진은 어, 이제 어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안가 마을. 여기에서는 배를 봐서도 알겠지만 물고기도 잡고 그 다음에 미역도 길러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바다를 보러 놀러 오니까 또 숙소도 어, 숙박업소도 이용하고 그 다음에 식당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논과 들이 있는 곳이에요. 이럴 때는 곡식과 채소를 재배하고 또 혹은 어, 축산업이라고 해서 이제 소나 이렇게 동물들을 기르기도 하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어, 곡식이나 채소를 재배하는 가정 혹은 동물들을 기르는 가정인 경우도 있을 거라고 봐요. 자, 도시가 발달하기도 해요. 언제? 들일 때, 평평한 땅일 때는 도시가 발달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도시에 사는 친구도 있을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높은 건물, 그 다음에 큰 공장, 그 다음에 여러 회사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어, 산, 산이 있을 때는 또 노, 눈이 많이 오는 고장도 있다고 했잖아요. 눈이 많이 오고 산이 있는 고장들은 그 산비탈들을 이용해서 스키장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키장을 만들기도 한다. 그래서 이렇게 어, 바다가 있는 곳, 논과 밭이 있는 곳, 도시가 발달한 곳, 그러니까 너른 들판이 있는 곳, 그 다음에 산비탈이 눈이 많이 내려오는 것 등등 환경에 따라서 사람들은 하는 일이 뭐 물고기를 잡는다거나 채소를 재배한다거나 도시가 발달한다거나 스키장을 이용한다거나 등등 환경에 따라서 하는 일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의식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의식주 정말 중요해요. 저번에 이거 선생님이 영상 찍을 때 기억나기로는 이 의식주 꼭 외우라고 했죠? 왜냐하면 이 의식주는 사실 어, 삼 학년 때 배우는 것 중에서도 정말 중요하기도 하거니와 중학교 가서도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나오는 단어가 이 의식주예요. 그러니까 꼭 외워주시길 바라면서요. 의식주는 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입는 옷, 식, 영양분을 얻기 위해 먹는 음식, 주, 안전하고 편하게 살 수 있는 집, 이렇게 옷, 음식, 집 이 세 가지를 의식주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리고 이 의식주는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라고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의식주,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거, 옷, 음식, 집입니다. 자, 이런 의식주에 대해서 선생님이 옷에 대해서도 우선 얘기를 드렸죠. 여기서는 옷이 선생님이 빠뜨린 것 같아요. 옷은 어, 계절에 따라서 또 혹은 어, 전 세계의 자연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했죠. 추운 곳에는 두껍게 입고 더운 곳에는 얇게 입고, 하지만 또 햇살이 너무 비치면 또 오히려 짧은 팔 말고 긴 팔을 입기도 한다고 얘기 드렸던 것 같아요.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주거지와 어, 음식입니다. 음식도 사실 어, 환경에 따라서 다 달라졌죠. 어떤 환경? 예를 들어서 안동 같은 경우는 바다가 없잖아요. 그래서 물고기 같은 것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럼 근처 바다가 있는 곳에서 물고기 잡아가지고 바다가 없는 이 안동까지 가져와야 돼요. 지금은 뭐 냉동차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 냉동차 이제 담아가지고 냉장고처럼 된 차가 있거든요. 거기에 담아오면 신선하게 와요. 하지만 옛날에는 그런 냉장고 같은 게 없잖아요. 음, 자동차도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오랜 시간 와야 돼요. 그러면은 물고기가 다 썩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다가 썩지 말라고, 상하지 말라고 소금을 뿌려놨어요. 그랬더니 안동까지 와도 상하지 않고 싱싱한 채로 그대로 왔어요. 물론 이 소금에 쫙 절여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그대로 구워보니까 오히려 더 맛있는 거예요. 이 소금의 짭짤한 맛도 있고. 그래서 간 고등어라는 것이 안동에 크게 유행하게 되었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렇게 어, 주변에 바다가 없는 자연 환경 때문에 안동은 간고등어라는 어, 여기 있죠. 간고등어라는 음식이 발달을 했어요. 이렇게 음식도 자연 환경에 의해서 발달하게 된다. 옷도 아까 전에 왜 너무 더운 곳에는 짧은 팔을 입거나 그래도 더우면 오히려 통풍이 잘 되는 긴 팔을 통해서 그 햇빛을 차단했잖아요. 그렇게 자연 환경에 따라서 옷도 어, 만들어졌다면 역시 음식도 자연 환경에 의해서 변화한다라고 보면 돼요. 주거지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특별히 터도둠집을 볼게요. 터도둠집은 그냥 맨 땅에다가 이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땅에다가 이제 터도둠이라고 해서 조금 높여요. 땅을 일부러 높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집을 지어요. 왜 그런다고 그랬죠? 홍수가 나면, 홍수가 잘 나는 지역은 어, 지금에야 상하두, 상하수 시설이 굉장히 잘 있어서 비가 많이 내려도 홍수가 잘 안 나요. 물론 지금도 홍수 나는 지역은 있죠. 하지만 모든 땅이 다 홍수가 안 나잖아요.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물이 잘 안 빠지니까 뭐 비, 여름에 비만 좀 왔다 하면 막 그냥 홍수가 여기 곳곳에 나와요. 그러니까 집이 이제 물에 잠겨버리면 <laughs> 집에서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터도둠집이라고 해서 홍수가 좀 나더라도 어, 집에까지 물이 못 올라오도록 땅을 높여서 집을 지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홍수가 난다는 자연 환경에 적응해서 만든 주거지가 되겠죠. 즉 옷이든 의, 먹는 거든 식, 주거지든 주, 모두 다 환경에 따라서 발전해왔다라고 여러분 머릿속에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도구의 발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의 발전 좀 어려웠었어요. 어려웠었는데 자연에서 어떤 시절이 있었고요. 아주 옛날 우리나라 어, 조선, 고조선이 생기기 전에 단군 할아버지가 나라를 만드시기 전 그 전보다도 있었던 자연에서 얻었던 시절. 어떤 거? 주먹도끼 같은 거. 그냥 자연에서 얻어서 대충 깨가지고 이걸로 썼던 그런 자연에서 얻었던 시절. 그 다음에 토기를 만들던 시절. 빗살무늬 토기 같은 이런 토기를 만들던 시절. 그 다음에 청동기를 만들던 시절. 이때부터 이제 우리나라 단군 할아버지가 나오기 시작했다고 했죠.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 고조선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청동기를 만들던 시작부터 청동마궁처럼 이런 것들 만들었죠. 그 다음에 철기, 지금이 알고 있는 쇠를 만들던 시절. 이런 식으로 생활도구는 점점 발달해 왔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괭이 같은 것도, 괭이라고 하면 이제 땅을 잘 고르게 만드는 거거든요. 농사 지을 때 이런 것도 돌이었다면 지금은 철로 되어 있죠. 반달돌칼은 이제 돌로 만든 건데 이것은 이제 벼를 수확할 때, 우리 부모님들 보면 벼 수확할 때 벼를 잡고 벼를 탁 쳐서 어, 요 위에 부분 어, 쌀이 들어가 있는 이 벼를 꺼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밑에 남은 줄기 같은 거는 이걸 엮어 가지고 어, 볏짚을 만들죠. 그러면 그때는 돌로 이렇게 싹싹 베었다면 이제는 철을 쓰니까 철로 만든 낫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구는 점점 자연에서 얻다가 토기도 만들다가 그 다음에 청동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철기를 만드는 이런 식으로 쭉 흘러왔다, 발전해왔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요리의 도구도 뭐 토기에서 시루로, 가마솥에서 전기밥솥으로 옮겨왔고요. 어, 옷을 만드는 도구도 가락바퀴에서 베틀로 만들었고, 베틀이 다시 재봉틀과 방직기로 나아갔던 거죠. 집도 역시 움집이라는 곳에서 초가집이나 기와집, 그리고 아파트로 현재는 발전해 왔습니다. 이렇게 도구들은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자, 세시풍속입니다. 세시풍속. 세시풍속은 어, 이 단어 자체의 의미도 되게 중요하죠. 해마다 일정한 시기에 되풀이되어서 행해온 고유의 풍속입니다. 그렇죠? 해마다 일정한 시기에 되풀이되어서 행해온 고유의 풍속을 바로 세시풍속이라고 부른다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세시풍속들은 정말 다양했고 또 계절별로 또 있었죠. 그죠? 예를 들어서 봄의 대표적인 어, 한식이라는 날이 있는데 이때는 세시풍속 어땠어요? 불을 사용한 음식을 먹지 않고, 아, 이때는 이제 농사를 이제 시작하는 때거든요. 그러니까 농사 잘 되게 해달라고 조상들에게 기원하는 이런 날이었어요. 삼복은 여름이죠. 너무 더워서 이때 세시풍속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요. 땀을 너무 많이 흘리면 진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영양분을 보충하고 그 다음에 시원한 곳에 가서 어, 노는 것. 이것이 삼복더위의 세시풍속이었죠. 어, 그 다음에 추석도 있었어요. 추석은 가을이었는데요. 이때는 햇과일, 그 다음 햇곡식이 나기 때문에 어, 사, 조상들에게 예, 감사하는 제사를 지내고 또 송편과 같은 또 맛있는 음식을 해서 먹었다. 이때는 새로 음식이 어, 이제 곡식도 났으니까 이때는 풍족하게 한번 먹어보는 어, 그런 날이라고 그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겨울에는 동지와 정월 대보름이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겨울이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어, 해잖아요. 어, 한 해의 마지막도 겨울이고요. 한 해의 시작도 겨울이에요. 잘 생각해봐요. 십이월도 겨울이고 일월도 겨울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마무리 짓는다는 부분도 있고 또 새로 시작한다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어, 팥죽을 먹으면서 마지막을 정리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정월 대보름에서는 어, 이제 불을 붙여가지고 아, 이렇게 돌리는 이런 놀이도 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계절별로 세시풍속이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보고요. 어, 근데 그때 알아볼 때 정월 대보름에 하는 것들은 조금 위험했죠. 위험한 게 있는데 위험한 거 외에 세시풍속들은 그 계절별로 가족이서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결혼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결혼. 결혼의 의미는요, 남자와 여자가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바로 전전 시간에 했던 것 같네요. 그래서 어, 결혼은 하는 방식도 서로 다양하다 그랬죠. 어, 선생님은 사실은 어, 이 영상을 만들면서 깜짝 놀랐던 게 스쿠버 다이빙을 통해서 <laughs> 결혼하는 경우도 있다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뭐 전통 혼례라든지 일반적으로 좀 많이 하는 결혼식 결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스쿠버 다이빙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수많은 결혼식의 방식이 있지만 이 모두의 공통점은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족의 형태는 크게 두 개가 있었죠. 음, 확대 가족과 핵가족. 확대 가족은 다시 말하지만 부모와 결혼한 자녀가 있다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핵가족은 부모와 결혼, 자, 결혼하지 않은 자녀가 있다고 했죠. 그러면 확대 가족과 핵가족 중에서 어떤 것이 지금은 많으냐? 핵가족이 압도적으로 <laughs> 많죠. 어, 왜냐하면 현재는 직장과 또 자녀 교육 이유로 대도시로 나오는 가족들이 많거든요. 대도시는 대부분 핵가족이 좀 많습니다. 어, 대도시에는 사실 집이 큰 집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리고 대도시의 번잡한 곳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이 살기 사는 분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해서 어, 요즘에는 핵가족이 조금 음, 확대가족보다는 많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날의 가족의 구성원들의 역할이에요. 과거에는 어, 남녀의 구성원들이 일이 정해져 있었어요. 바깥일, 그러니까 밖에서 돈 버는 사회생활 일들은 주로 남자가 하고, 집안일은 설거지, 빨래, 뭐 밥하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여자 가족 구성원들이 했죠. 그래서 남녀의 가족 구성원들의 역할이 서로 달랐고, 그래서 그 역할을 서로 바꿔서 하는 경우에는 좀 이상하다고 느낄 정도의 사회적인 분위기가 있었어요. 근데 오늘날은 전혀 그렇지 않죠. 오늘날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남자든 여자든 바깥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요. 그 대신 집안일도 남자도 여자도 함께 해야 돼요. 왜냐? 남녀 모두 동등한 기회, 교육 기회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부모가 함께 양육을 해야 될 만큼 요즘엔 양육이 쉽지 않아요. 녹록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녀 평등의식이 늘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양한 가족의 형태도 한번 볼게요. 형, 다양한 가족들은 확대 가족과 핵가족이라는 큰 형태가 있긴 하지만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형태가 있어요. 예를 들어 어, 엄마, 아빠, 그리고 자녀 이렇게 된 가족도 있고, 엄마, 아빠 중에 한 분이 안 계시고 자녀와 함께 사는 경우도 있고요. 또 엄마, 아빠, 자녀도 있지만 확대 가족처럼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 같이 사는 경우도 있고요. 또 그 자녀가 어, 본인이 엄마가 출산해서 낳은 자녀가 아니라 입양해서 낳은 자녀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부모님 두 분 다 혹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다른 나라에서 오신 경우도 있고요. 또 어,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 자녀가 함께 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정말 다양한 가족의 형태가 있, 있고요. 그 형태 하나하나가 어느 것이 기준이라 이런 거 없어요. 그죠? 모두 다 같이 있는 가족이에요. 그래서 어느 것이 맞다, 어느 것이 다르다, 어느 것이 뭐 이상하다, 틀렸다 이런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겁니다. 대신 이 가족 구성원들은 어떤 가족의 형태든 간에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가족이어야 되고, 스스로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가족이어야 되고, 서로 감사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가족이어야 된다라고 선생님이 강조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삼 학년 이 학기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봤어요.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이 뭔지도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의식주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의식주는 자연환경, 환경들, 특히 자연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것도 얘기를 했어요. 도구는 끊임없이 지금도 발전을 하고 있고요. 세시풍속은 옛날부터 해왔던 여러 가지 어, 생활 방식들인데 이것은 계절별로 또 특정한 명절이나 또 특별한 날별로 다양한 세시풍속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어요. 또 가족은 결혼을 통해서 시작이 되는데 이 가족의 형태는 너무너무너무 다양해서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이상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절대 없다라는 것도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은 이제는 남자라서 여자라서 역할이 다른 시대는 끝났고 이제 남녀 모두 바깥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는 이런 시대가 왔으며 또 가족 구성원으로서 스스로 자기 일은 열심히 해야 되고 어, 다른 가족 구성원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가족 구성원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까지 쭉 설명을 해봤어요. 혹시 오늘 이 이십 차시 어, 삼 학년 이 학기 내용이 좀 이해가 안 가신다면 다시 그 전 차시, 그 해당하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차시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삼 학년 이 학기 내용을 확실히 이해하지 않고 넘어간다면 사 학년 이 학기 내용은 더 이해가 되지 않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십 차시의 내용을 쭉 들어보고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의 차시에 다시 영상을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삼 학년 수업 이걸로 마지막이 될 건데요. 어, 삼 학년 수업 무려 이십 차시나 따라와 준다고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오늘까지의 수업으로 여러분들이 삼 학년 사회 수업을 잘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수업 그리고 삼 학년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